본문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에 몇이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의 마지막 인사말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라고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이라는 말은 모든 인간을 두고 말하기보다는 그리스도 예수 안이라는 특별한 범주에 속한 자들끼리의 문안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문안은 단순한 인사 차원의 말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하나임을 알아야 합니다. 본질적으로 진노의 자녀이고 사단의 앞잡이였던 죄인 인간에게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임하게 되고 또 구별되어 죄에서 불러냄을 받은 자가 있습니다. 성경은 그들을 가리켜서 성도라 부릅니다. 성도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서 따로 택하시고 불러내서 구별하신 백성입니다. 세상에서 구별하시고 불러내셨다는 것 때문에 거룩한 백성, 즉 성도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는 뜻에 따라 세워진 것입니다. 성도로 불리는 것에는 인간의 행함은 전혀 개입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은혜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무엇을 행하고 행하지 않음을 바라보면서 성도다, 성도가 아니다 라는 결론을 내어서는 안 됩니다. 성도가 된 것에 인간의 행함이 조금이라도 결부된다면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을 입었다는 하나님의 열심을 훼손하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님의 은혜를 근거로 하여 생각해야 하는 것이 곧 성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항상 나 같은 죄인도 성도 되었다는 인식이 있어야 합니다. 나 같은 자도 하나님이 행동하시어 죽었던 영적 더듬이가 살아나 하나님께 관심을 두게 되고 내 죄를 깨닫고 하나님의 감사하는 자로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을 잊지 않는다면 우리는 모든 자에 대해서도 가능성을 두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오랜 시간을 통해 나를 기다리시고 참으셨다는 것을 안다면 모든 자에 대해서도 기다림이 있어야 하고 오래 참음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본문을 다시 보면 단순한 문안 인사로 가볍게 넘길 수도 있지만 우리의 눈길을 끄는 한 구절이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에 몇이니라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가이사의 집은 로마 황제의 궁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가이사의 집에 몇 사람이 빌립보 교회에 문안한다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황제의 궁에 믿는 자가 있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로마 황제의 궁에서 그리스도인을 볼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놀랍고 신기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누구도 마음대로 출입할 수 없는 로마 황제의 집에서 그가 종이든 황제의 신하든 황제의 인척이든 상관없이 가이사의 집에 믿는 자가 있고 그들이 빌립보 교회에 문안한다는 것은 민족과 기질 등 모든 환경과 형편을 초월해서 이루어진 성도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를 핍박하고 믿는 자를 죽인 일에 앞장섰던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인이 될 것이라는 상상을 누가 했겠습니까? 우리는 성도 될 가능성이 있어서 성도가 된 것이 아닙니다. 성도 될 준비를 하고 있었고 자질이 있어서 하나님이 조금 도와줘서 성도가 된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본질을 깨닫고 무가치함과 죄인임을 잊지 않는다면 이러한 내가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 살아가게 된 것은 분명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일하신 결과임을 확신할 수 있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서 더 크게 부각되는 것이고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구든 그의 행동과 성경에 대한 이해를 기준으로 해서 신자 되기엔 틀린 사람으로 판단하고 무시하고 배타적으로 대하는 것은 결국 자신이 성도된 것은 자신의 자질의 결과로 돌려버리는 것과 같은 것임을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신자 될 수 없는 사람으로 판단하고 밀쳐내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그를 택하시고 성도로 부르시고 성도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행동하고 계시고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에게 가능성을 열어두어야 합니다. 인간의 성품과 자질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은 그 누구에게도 전능하신 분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자는 누구 앞에서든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예수 믿기는 틀린 사람이니까 내가 어떤 행동을 해도 예수 믿지 않을 거야 라고 판단하고 아무렇게나 행동한다면 그것은 참으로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성도로 부르신 것은 우리를 세워서 택하신 자기 백성을 부르시겠다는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자가 누구인지 모릅니다. 겉으로 드러난 행동을 보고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모든 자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쉽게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은혜의 본질은 성도 될 수 없는 자가 하나님께 관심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말하고 있다는 놀라운 사실에 있습니다. 이 은혜를 깨닫지 못한다면 그는 결코 자신의 무가치함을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에 대한 우월감 역시 버리지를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누군가에 대한 배타적인 행동을 만들어내게 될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누구에 대해서든 소망이 없는 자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누군가가 회개할 가능성이 없는 자로 보인다면 그를 신자되기 틀린 사람으로 배척하고 밀쳐낼 것이 아니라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은혜 안에 있는 성도의 바른 모습일 것입니다. 그에게서 믿음이 없을 때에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기도하는 것이 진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가슴에 두고 살아가는 삶입니다. 어떤 곳에 있는 어떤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라면 성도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이사 집 사람 중에 성도라는 이 말을 생각할 때마다 누군가를 배척하고 무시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있는 죄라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가이사 집의 사람 중에 성도 된 것은 도저히 성도가 될 수 없는 환경에서 성도가 된 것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가이사의 집은 로마 황제의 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로마 황제의 궁은 분명 통제된 곳이므로 복음이 전파된다는 것은 거의 힘든 환경입니다. 그러한 환경에 있는 사람 중에 성도가 된 사람이 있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복음의 능력은 환경도 초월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환경도 인간의 어떤 기질도 복음의 능력에 방해가 될 수는 없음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본문에서 어떤 사람이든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으며 어디서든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복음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는 특별한 환경과 조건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복음의 능력은 저와 여러분을 어떤 환경이나 어떤 조건에서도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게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이 처한 환경과 형편에 대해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붙들고 있고 일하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삶은 개인의 삶으로 끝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내가 잘하면 내가 복을 받고 못하면 벌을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잘할 때, 즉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힘쓸 때 그것이 누군가를 그리스도인 되게 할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성도로서 중요한 원칙은 오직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어떤 환경에서든 누구에 대해서든 설사 그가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미움이 가는 자라 할지라도 내 자신이 하나님께 입은 은혜와 사랑을 깊이 생각하면서 어떻게 하는 것이 그리스도를 위한 것인가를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의 감정과 생각과 판단은 그리스도 뒤에 감추어야 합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오늘 우리의 부족은 그리스도를 내세우려고 하기보다는 자기 개인의 감정과 판단을 중요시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세상 속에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 것을 부탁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세상 사람과 다른 것은 성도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란 겨우 교회 다니는 것으로 신앙을 유지하는 것이 전부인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리스도인 성도로 부르셨습니다. 그것을 여러분을 세워서 자기 백성을 부르시는 일에 사용하시겠다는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삶은 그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일에 도구로 쓰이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성도의 귀함이고 가치입니다. 하나님의 일에 쓰이는 것 자체가 성도의 가치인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시기를 존귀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